아, 구십삼 번 샹고나 하심대. 아이, 고마가시 왔기나야.
안녕하세요.
이게 뭐이니 이게?
<laughs> 사장님 당하는 게 너무 웃겨.
아, 이 콰브만 먹이니? 아, 이거 이래 먹어도 이름는 기니?
아, 네. 저 이거 틱톡 찍으려고요. 중국 당면만 담고 마라탕 해달라고 할 때 사장님 반응 이러면서요.
아니, 나는 이거 이거 맛있을까 모르겠네. 아, 이 야채도 좀 담기나야.
아, 아, 사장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. 한번 먹어볼래요.
아, 아이, 알았다. 哎，这麻辣烫微辣的，哎，那个只有宽粉的，那个谁呀、啊？那个小姑娘想试试啊，哈哈，不到啊，那个小姑娘，那个就是说想拍个抖音呢。그제 맛이가 좋으니?
한 세 개째 먹으니까 좀 질리는데요?
그럴 줄 알았기나야. 야채도 같이 먹어야 된다 내 말 아이 했니?